네, 어떠한 유튜버 간에 처음에 자신이 생각한 콘텐츠가 있고 자기만의 색깔, 자기만의 주장, 내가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에게 다가갈 목적에 대한 주제를 설정해서 영상을 업로드하기 시작을 합니다. 누구도. 그런데 막상 업로드하고 조회수를 열어보면 내가 관심 갖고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서는 조회수가 적고 선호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좀 외설적인 내용, 흥미 위주의 조금은 각색되어진 현지에 발가벗겨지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조회수가 올라오고 구독자 수가 늘어갑니다. 안타깝습니다. <laughs> 저 역시도 심기일전, 오늘 이 이야기는 정말 괜찮은 이야기인 것 같아 해서 라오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조회수가 검은색 화살표로 확 떨어집니다. 사실 그때 맥이 좀 빠집니다. 그래서 역시 여성에 연관된 밤문화에 라오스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녹색 화살표가 확 올라갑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구독자, 시청자님들의 도움을 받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제게 큰 도움이 되지만 구독자 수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오늘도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초심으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가끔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져서 흥미를 갖게 되는 유흥, 여성, 애인 만들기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제 영상을 처음부터 쭉 봐주셨던 구독자님들이시라면 아마 충분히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실 줄 믿습니다. 라오스가 과소평가되는 것도 저는 라오스 사는 교민으로서 그것도 싫었습니다. 또 라오스가 너무 과대평가가 돼서 한국에서 누리던 것들을 여기 와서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영상도 저는 싫습니다. 저는 흔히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970년대 라오스, 1980년대 후반, 90년대 태국, 한국은 2024년 한국과 태국과 라오스에는 그 시간과 발전되어 온 경제 동향이라든지 그 경제 태국 국민, 라오스 국민들의 수입, GNP, GDP에 따라서 나라의 모습이, 도시의 전체적인 환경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 우리가 편하게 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시설 문제라고, 그것이 우리가 쓰는 이용, 도구, 문화, 시설, 우리가 가서 편하게 정말 한국처럼 문화 수준 높고 생활 수준 높게 지낼 수 있는 것이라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곳은 오시면 적응을 쉽게 하시는데, 이 라오스와 태국에 존재하는 이 사람들의 지금까지 살아온 그 분위기와 조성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들의 것들을 존중하고 따라가 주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람들을 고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시청자님, 구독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가령 라오스에 오셔서 지하철을 찾으신다든지, 라오스에 오셔서 공항버스를 찾으신다든지, 라오스에 오셔서 지방으로 나가는 리무진 버스를 찾으신다면 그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들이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에어컨 고장나고 버스 지붕 위에 짐 잔뜩 싣고 털털털털 짐을 너무 많이 실어서 시속 60km 이상을 못 내는 그 버스를 타고 가더라도 그 버스가 가는 길과 버스가 운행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밤에 남자들이 놀러 오는 이 유흥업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요즘 네 사람이서 가서 150만 원, 200만 원을 줘야 강남의 유흥업소 가서 원하는 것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모든 술자리가 끝나고 아가씨와 동행해서 호텔을 가면 30분 만에 집에 가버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네 분이서 200만 원 이상을 쓰셔야 된다는 이야기는 저는 흔히 들었습니다. 최근에 오시는 분들한테도 늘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에는 뭐 120만 원에서 150만 원, 네 분이서 갔을 때. 뭐 어떤 분은 그래요. 천호동 노래방을 얘기하고 오류동 노래방을 얘기하고 장안동 단란주점을 얘기하는데, 그것은 장안동이나 오류동이나 천호동 가서 즐기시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오스에 오셔서 한 200불 쓰시면서 한국에서 누리지 못하는 아침까지 같이 지내는 그 롱타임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한국 분들이 그리워합니다. 한국이 1970년대, 80년대, 90년대 초반만 해도 룸사롱 가서 아가씨 데리고 나오면 그렇게 지낼 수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성매매 단속이 되고 성매매 업체들이 전부 오피스텔이나 주택가로 숨고 하면서 금액은 올라가고 누릴 수 있는 시간은 30분에서 1시간 미만이 되니 한국 남성들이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황희정승도 공창을 폐쇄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고, 조선시대의 성리학자, 그 유교사상에 젖어있던 그 삼정승 육판서 대사헌까지 지내시던 분들이 기생방만은 없애면 안 된다라는 주장을 피력하신 것은 우리가 전부 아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왕에 태국보다 베트남보다 필리핀보다 저렴하고 사람들이 순수하고 따지지 않고 말 잘 듣는다고 하니까, 또 여기는 나이 20살에서 23살 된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 70살 먹은 분이 와도 크게 역반응, 부작용 안 느끼고 대해준다고 하니까 오시는 것까지는 어떻게 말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셨을 때 반비행이나 비엔티엔의 유흥주점의 수준을 논하시지 마시고 여성들의 대접객 서비스 무한정으로 요구하시지 마시고 그냥 차려놓은 인테리어 조금 부족하도 한국에서보다는 훨씬 절반값에 즐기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가 누구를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서 제가 오래 살다 보니까 보고 느낀 것을 처음 오시는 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 오늘 얘기가 조금 좀 막 나가는 듯해도 용서를 하시옵소서. 저도 룸사롱을 1990년대에 엄청나게 다녔습니다. 90년대 후반까지. 가면은 뭐 강남에 룸사롱을 가던 서귀포 청사초롱을 가던 신제주의 상류사회를 가던 뭐 저 회현동에 있는 즉석 룸사롱을 가던 가면은 야, 그 당시엔 5만 원짜리가 없을 때니까 10,000원짜리 쫙 뿌리면서 올라와 이 여들아, 돈 오늘 배팅한다, 다 벗고들 올라와봐, 이런 거 많이 했었죠.
라오스는 그런 거 안 됩니다. 뭐 100달러씩 들고 테이블 올라가서 점프 한번 홀딱쇼 한번 해봐봐. 안 합니다. 얼굴 빨개지고 나가버립니다. 그런 거 라오스 안 됩니다. 가끔 태국에서는 됐었어요. 그게 방콕에서는, 파타야에서는. 라오스 안 됩니다. 그리고 한국 남성들이 오시면 무용담처럼 얘기하는 거. 나는 장화를 안 신고 했잖아. 나는 텍스를 사용 안 했어. 그거 절대 자랑 아닙니다. 라오스에 일하는 여성들 장화 안 신으면 일 안 합니다. 돈이 아쉬워도 그냥 집에 갑니다. 근데 가끔 야, 나는 내 수당껏 꼬셔가지고 돈 몇십 불 더 주니까 장화 안 신고 했어. 그거 자랑할 일 아닙니다. 나중에 무슨 일 당할지도 모릅니다. 그 에이즈라는 것은 잠복 기간이 꽤 길다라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하지 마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중국 사람, 태국 사람, 베트남 사람, 한국 사람 매일매일 매일 와서 말을 바꿔 타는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하면 그런 행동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과격한 뭐 나는 입으로 해줘. 나는 뭐 내가 만지고 주물르고 터트리는 거 너무 좋아해. 안 그래요. 라오스 여성들은요, 그냥 스탠다드 그 자체입니다. 어떤 여성은 몸에 손도 못 대게 합니다. 그냥 볼일만 빨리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이 화가 나서 그냥 돌려보내고 나중에 또 환불을 요구하고, 환불을 요구하다 보면 아가씨도 할 말이 있으니까 아니 한 번 했는데 무슨 환불을 합니까? 안 했다. 아니야, 했습니다. 일단은 옷을 벗고 침대에 둘이서 가서 누웠다 하면은 참 돈 거실러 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리한 것들은 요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과격한, 아 나는 상남자야. 그 라오스 여성들이 머리가 깁니다. 머리가 대부분 다 길어요. 카트머리를 잘 안 합니다. 빠마머리, 고데머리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 머리카락을 딱 움켜쥐고 뒤로 올라와서는 말 탄 듯이 그렇게 흔들어대 절대 안 됩니다. 집에 갑니다. 그리고 일단 말이 안 통하니까 답답하다 그래서 큰 소리 내시면 안 됩니다. 요런 것들만 잘 지켜주시면 라오스에 오셔서 관광도 하시고 뭐 반비행 가서 액티비티, 루앙프라방 꽝시폭포, 왕궁도 좀 보시고 부처님 진신사리에 있는 비엔티엔의 탈루앙 사원도 가보시고 전승기념 독립문 빠뚜사이도 가보시고 메콩강 강변에 있는 짜오 아누봉 공원도 한번 가보시고 야시장도 가보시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여흥으로 유흥으로 즐기신다 생각하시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시는 우리 한국 남성분들의 목적은 관광도 없습니다. 투어도 없습니다. 액티비티 없습니다. 오로지 이상한 안마장과 이상한 장소, 밤에 식사, 저녁 6시에 식사하기도 전에 달려가서 여성들부터 찍어 놓는 거부터가 1순위가 돼서 오니 그 무슨 라오스의 관광이 되겠습니까? 라오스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정말 유흥을 즐기시려면 홍콩이나 대만이나 마카오나 미국 라스베가스나 아니면 저 베네수엘라나 남미 쪽에 가시면 아주 성이 개방적입니다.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줍니다. 장화 안 신어도 해줍니다. 과격한 행동하면 그녀들은 좋아합니다. 그러나 라오스는요, 정말 조용하고 수줍고 창피한 것을 중요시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행동은 이 나라에서 나 자신을 충족시켜주고 내가 한국에서 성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았던 것을 해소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10분의 남성 관광객을 보고 그 다음날 이야기를 해보면 만족하셨다는 분들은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세 분, 네 분은 좋았다고 하시고요. 두 분은 에이, 그냥 뭐 그랬어. 그냥 뭐 그 정도만 하면 되지 뭐. 그 정도 돈에. 그리고 세 분 정도는 정말 만족하지 못했다. 아, 내가 왜 왔는지 모르겠다. 그랬습니다. 근데 내가 왜 왔는지 모르겠다고 한 그 세 분이 그 다음날 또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또 가셔서 또 똑같은 행동을 하니까 결과는 그 전날 상대만 바뀌었을 뿐이지 또 순환이 악순환으로 돼서 만족을 또 못 느끼시는 겁니다. 만족을 느끼시려면 내가 마음을 비우고 내가 너무 과욕하시지 마시고 그냥 물 흐르듯이 그 다루는 법 있지 않습니까? 말은 안 통해도 부드럽게 대하면서 웃어주면서 적은 목소리로 무리한 건 요구하지 않고 무리한 것을 요구하더라도 조금 조금 조금씩 give and take, 그때 팁도 조금 더 주시고 그렇게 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우격다짐으로 가니까 문제가 발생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어제하고 오늘 이 유흥에 대해서 야간업소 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본업은 이게 아닙니다. 오늘도 어떤 구독자님이 럭셔리한 돈은 얼마든지 들어도 좋으니 5성급 호텔에 좋은 승용차 외제차로 렌트해서 품격 있는 한국 가이드가 나 좀 일주일 동안 데리고 다녀주세요. 그리고 혹시 밤에 유흥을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모델급 S급 클래스 여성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오셨어요. 그래서 그런 제가 최근 며칠 새에 받았던 질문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영상 속에 이거다라고는 아니지만 답변을 드린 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틀 동안 그렇게 상쾌하고 깨끗한 이야기 못해서 죄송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라고 하셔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에 의욕이 됩니다. 고맙습니다.